또 다른 춤도 있나요?
골반 댄스라고 있어요.
아, 예.
네, 그거를 이제 9명이서 다 같이 하니까 괜히 이제 야하다고 꼬투리를.
아. 자, 그렇다면 우리 냉정한 시선으로 예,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예, 아우, 좋네요, 정말.
저희 춤의 가치를 알아봐 주시는 건 이적쇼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다들 아마추어 같이. 저희는 프로잖아요?
이거 앞에서 보니까 예술적 향기가. 그렇습니다. 아, 자. <clears throat>
선배님도 같이 쳐보시면 안 돼요?
아, 제가요? <laughs> 제가 저기서 이렇게 춤을.
알려라 출동!
아, 제가 지금은 못 일어나요.
출동!
저 지금 죄송한데, 우리 한 5분만 주세요, 5분만. 아, 잠깐만, 끊었다가 5분만 있다가, 5분만 있다가. 아니, 예, 5분만. 아, 5분만 주세요, 5분. 아니, 자, 5분만 끊었다가 합시다. 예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잠깐만, 진짜 좀 끊. 야, 씨, 이게 무슨 SNL이야, 뭐야.